오늘은 제가 회사가 아닌 밖에서 깨달은 성공하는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어느 날 문득 똑같이 새벽에 일어나서 블로그에 글을 쓰다가 내가 이렇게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글을 쓰고 있는데 이만큼 열심히 살았던 순간이 살면서 또 있었을까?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. 나 진짜 열심히 산 것 같다 하는 순간? 제가 블로그로 얼마를 벌었는지 정리를 해보니까 올해 7개월 동안 1,800만 원을 벌었더라고요. 회사에서 일한 지는 한 13년 차가 되어 가는데요. 매일 반복적인 업무를 좀 하거든요. 그런데 블로그나 유튜브, 셀러를 해보면서 좀 뭔가 제 스스로 읽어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하나씩 공부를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성과물을 이제 만들고 어떤 이제 결과물을 보는 데 있어서 뭔가 좀 설레는 느낌? 반짝반짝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또 이걸 하면서 또 좋아한다는 것도 느끼게 되고, 좋아하는 걸 했더니 돈도 벌리고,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더 하게 되면서 한 단계씩 성장하는 느낌이 확실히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성공하는 습관에 대해서 자기계발 책이나 이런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. 거기에 또 제 경험을 더 덧붙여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몇 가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진짜 몰입하는 거, 그리고 꾸준히 하는 거. 학창시절이라던가 대학교, 사회초년생 시절, 이런 시절들을 다 돌이켜봤을 때 와, 진짜 내가 열심히 산 것 같다 하는 몇 가지 순간들이 좀 기억이 나더라고요. 첫 번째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제가 전교회장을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나 전교회장 나갈 거야 라고 이제 부모님이랑 친구들한테 좀 얘기를 하고 혼자서 피켓 만들고, 그리고 친구들한테 같이 도와줘 이렇게 말을 하면서 교문 앞에서 등교하는 친구들한테 인사하고, 그렇게 이제 선거 준비를 하고 전교 회장은 못 됐지만 전교 부회장이 됐었거든요. 그게 제가 기억에 남는 원하는 거를 이제 열심히 노력해서 달성했던 첫 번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대학생 때 제가 어학연수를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. 근데 상황이 좀 여의치 않았어요. 근데 그때 이제 포기는 하지 않고 어떤 방법이 있을까 좀 이리저리 많이 알아봤었는데, 제가 사실 독립심이 그렇게 많은 사람은 아니거든요. 약간 의존적인 성향이에요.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뭐에 약간 삐를 받았는지 영어도 안 되는데 혼자 이제 어학연수 가는 이제 뭔가 외국에 가는 상상을 한 거죠. 그래서 유학원 박람회도 혼자서 찾아서 다녀보고, 그리고 캐나다 대사관 인터뷰도 보러 가고, 캐나다 회사에 있는 현지인이랑 전화 영어도 하고, 진짜 뭐에 약간 꽂혔었던 것 같아요. 결국 그렇게 노력한 결과 저는 이제 캐나다에 있는 라쉬라는 복지기관에서 1년을 월급을 받으면서 지내고 왔거든요.
다른 친구들이 이제 어학연수 가서 돈을 쓰고 오는데 저는 대신 돈을 벌고 왔죠. 그리고 또 육아휴직이 끝나는 시점에 뭔가 자기 개발을 해보고 싶어서 영어 공부를 좀 했는데 아무래도 영어 공부가 결과물이 좀 자격증 같은 거잖아요. 그래서 회사에 또 제출도 할 겸 열심히 한 몇 달을 공부를 했는데 오픽을 봤었죠. 오픽을 봤는데 그게 최고 등급인 AL 등급이 나왔었어요. 사실 제가 영어를 막 잘한 스타일이 아니에요. 또 말하는 것도 잘 못해요. 또 외국 생활을 1년 정도 했지만 1년 한다고 해서 막 영어 실력이 월등히 늘진 않잖아요. 오픽을 준비할 때는 캐나다 갔다 온 지 되게 오래된 상황이어서 그런 영어 관련된 거는 많이 까먹었었죠. 근데 그때 엄청나게 speaking에 대한 몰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원하는 등급을 이제 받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이제 또 블로그에 글을 남겼었죠. 저는 진짜 블로그에 미쳤다고 하는 게 맞을 정도로 굉장히 블로그에 빠져 있는데요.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진짜 빠져 있죠. 이 어떤 거를 만약에 제가 경험을 하면 그걸 무조건 블로그에 쓰려고 노력을 했어요. 예를 들면은 육아 블로그를 하다가 경제 블로그로 바꿨을 때 어떤 걸 썼냐면 이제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이제 계좌를 만들어 주려고 은행에 갔거든요. 근데 그 은행에 가서 계좌를 만들었던 거 그런 경험들을 다 하나하나 이제 블로그에 옮겼었거든요. 뭔가 좀 특별한 사건이 있거나 뭔가 이거를 사람들한테 공유해주고 싶다 그런 것들은 다 블로그에 제가 썼었어요. 그래서 어느 날은 남편이 되게 놀라는 거예요. 아, 나 이거 블로그에 써야겠다 이러니까 와, 이것도 블로그로 연결 짓는다고? 진짜 대단하다 막 이런 식으로 놀랄 정도로 저는 좀 뼛속까지 블로거인 느낌? 그만큼 모든 걸 블로그랑 연결하고 글을 쓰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도 그렇게 글을 쓰고 있고 또 유튜브도 똑같아요. 영상을 꾸준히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려고 계속 어떤 주제로 얘기하면 좋을까 이런 것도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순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아, 내가 진짜 원하는 걸 하고 싶을 때 어떻게 썼지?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만큼은 그 순간에 너무 제가 진심이었던 거예요. 진짜 몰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두 번째, 그리고 당장 시작하는 거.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. 만약에 블로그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이거 하면 돈 벌 수 있을까? 내가 지금 이거 한다고 해서 내가 뭐가 될까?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게 제일 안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. 지금 내가 뭔가 하기로 좀 약간 마음을 먹었다면 그 순간이 제일 빠른 그 시기인 거 아시죠? 제가 대학생 때, 그러니까 몇 년 전이냐면요. 한 15년도 더 됐을 것 같은데 그때도 블로그가 진짜 핫했거든요. 근데 그때도 핫했고 제가 인플루언서가 됐던 시절 21년도 그때도 되게 핫했어요. 근데 지금도 사실 많이들 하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제 생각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블로그나 유튜브나 인스타 이런 SNS 플랫폼은 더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.
그러니까 내가 뭐가 될까라고 약간 고민하는 시간에 당장 시도를 하는 거죠. 뭐 블로그를 한다 그러면 글을 쓰고, 만약에 이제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은 영상을 올려보고, 뭐 만약에 판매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상품을 찾아서 한번 올려보고, 그런 이제 시작하는 그 실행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시간 관리, 이 철저한 시간 관리도 굉장히 필요한 것 같은데요. 제가 가끔 블로그에 이런 글을 쓰잖아요. 월별로 계획한 걸 얼마나 달성했는지, 돈도 그렇지만 목표에 대해서 그 과정을 좀 쓰고 있거든요. 근데 가끔 이런 댓글이 달려요. 아임플래너님은 워킹맘인데 언제 이 많은 걸 다 하냐고요. 가끔 이렇게 생각하면은 와 진짜 내가 이거 어떻게 지금 다 하고 있지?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있거든요. 근데 저 지금 하고 있잖아요. 막 시간 쪼개서 새벽에 일어나서 하고 있는데, 일단 짜투리 시간도 진짜 최대한 활용을 하고요. TV는 절대 안 보고요. 집에 TV가 없기도 한데 드라마나 예능 같은 건 거의 안 봐서 잘 몰라요. 근데 만약에 진짜 유명한 드라마가 있다. 이제 뭐 친구들이나 회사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얘기해서 막 뒤처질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유튜브에서 몰아보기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거를 봐요. 뭐 헬스장에서 런닝머신 뛰면서 잠깐 본다거나 그러거든요. 제가 워킹맘이기도 하니까 어떤 시간에 두 가지 일을 뭔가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렇게 해요. 그래서 운동하면서 드라마 보기. 그러면 내가 운동도 할 수 있고 드라마도 볼 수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하고, 또 회사 점심시간에 식당에서 밥 먹는 시간도 좀 아까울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면서 도시락 먹으면서 좀 책을 보고 이렇게 미라클 모닝을 하는 이유도 제일 생산성이 높은 시간을 찾기 위해서였거든요. 밤에 이제 애를 재우고 일어나서 이것저것 해봤는데 머리가 너무 멍해가지고 뭘 못하겠는 거예요. 에너지를 다 썼으니까 밤에는 당연히 체력이 바닥이 나 있잖아요. 근데 거기서 뭘 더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기로 마음을 먹고 일어나니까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 원고도 쓰고 또 공모주 포스팅도 하고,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새벽에 일어나서 뭔가 막 다 할 수 있는 그런 느낌? 그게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최상위 목표 정하기. 제일 중요한 게 그 목표를 정하는 것 같은데요. 뭐 내가 블로그로 방문자를 한 달에 막 1,000명 만들고 싶다, 10,000명 만들고 싶다, 그리고 뭐 100만 원 벌고 싶다. 이런 거는 사실 최상위 목표를 이루기 위한 조건들인 것 같아요. 그런 걸 해봤거든요. 블로그에 1년 동안 그 수익화를 위한 그 키워드 글이라고 하거든요. 정보성 글 같은 거. 그런 글만 주구장창 썼었어요, 진짜.
그래서 방문자는 많이 올랐는데 약간 좀 현타랑 회의감이 많이 왔었어요. 그러면서 그때 블로그에 대한 방향, 그리고 내가 앞으로 원하는 게 뭔지, 나의 삶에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를 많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. 어떤 방문자 수나 수익화라던가 그런 조건들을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딱 그 순간만 어떤 목마름이 채워지고 계속 목이 타들어가는 것 같은 순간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목표들 있잖아요. 블로그 방문자 10,000명, 유튜브 구독자 10,000명, 이런 거는 이건 상위 목표가 아니고 내가 정말 원하는 거, 인생에서 원하는 거 있잖아요. 꿈 같은 거. 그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건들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왜 내가 이런 걸 하고 싶은지, 내가 왜 블로그를 잘하고 싶고 유튜브를 잘하고 싶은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왜 블로그로 방문자 10,000명을 만들고 싶지? 돈을 벌고 싶어서 그렇지. 그러면 왜 돈을 벌고 싶을까? 나는 시간적 자유를 얻고 싶어. 그럼 나는 왜 시간적 자유를 얻고 싶을까? 아이랑 시간을 좀 더 많이 보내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기 때문이야. 이런 식으로 나한테 왜라는 질문을 좀 끊임없이 하면은 좀 상위 목표에 도달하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두서없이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드려봤는데, 이렇게 얼굴도 공개하지 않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 진심이 구독자님들한테 전해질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누군가 이 영상을 보고 나도 뭔가 하나 찾아서 해보고 싶다라는 용기를 얻으셨다면 당장 이 영상을 끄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랄게요. 블로그에 글을 하나 써본다거나 아니면 인스타에 사진을 올려본다거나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는 거. 그렇게 하나하나 해나가다 보면은 내가 언젠가 정말로 좋아하는 일을 찾게 될 수도 있고요. 내가 진짜 생각하지도 못한 기회를 마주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올게요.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